나주는 저 같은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엄청나게 매력적인 공간이죠. 문화유산을 통해서 그 주변 지역의 사람들이 관련된 작업에 동참함으로써 다 같이 수익을 창출해내고, 그러면서 더욱더 그 문화유산을 보존관리하고 고마워하는, 저는 A&A문화연구소의 심준용이라고 합니다. 문화재나 문화유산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게 해줄 수 있는 열쇠 같은 거예요. 일한 거는 굉장히 다양한데 세계유산과 관련된 일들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세계유산 등재에 필요한 연구라던가 세계유산의 뭐 보존관리와 관련된 연구들을 좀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 가시는 뭐 문화유산이나 문화재들의 정비라던가 활용과 관련된 일들을 또 하고, 또 이제 어린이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것도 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했죠. 석사 때까지는 발굴 조사를 했었어요. 현장 가서 발굴 조사하면서 이제 고고학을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건축물하고 유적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때부터 전국 그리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게 됐어요. 돌아다니면서 느끼게 된 게, 우리 문화유산을 그냥 우리의 주관적인 시선으로 보니까 자꾸 왜곡이 생기고, 요즘 국뽕이라고 하잖아요. 국뽕 같은 게 자꾸 생기는 거예요. 우리 유산을 좀 세계적인 안목으로 볼 필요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세계유산 쪽에 관심을 좀 많이 가지게 됐고, 그거에 관련돼서 연구를 하고 책을 쓰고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제 세계유산과 관련된 연구를 계속 쭉 하게 된 것 같아요. 서울 생활이 별로 싫었어요. 교통체증이 굉장히 심하고 또 인구 밀도가 높다 보니까 뭐 여름 되면은 막 에어컨에서 뿜어져 나오는 막 그런 것들, 그러니까 사람들은 서울에 올라오려고 막 한다고 그러는데 저는 계속 서울에만 살다 보니까 서울이 싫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기가 된 건 친구가 나주로 같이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자세히 보다 보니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읍성이라는 좋은 문화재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어 이거 재밌겠다 해가지고 회사를 작년 시월인가 이전을 하게 된 거죠. 나주는 저 같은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엄청나게 매력적인 공간이죠. 왜냐하면 주변에 문화재가 워낙에 많고 또 만 후반기에 중심지였기 때문에 그거와 관련된 문화유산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근데 매력적이라는 건 뭐냐면, 그렇게 문화유산이 많이 남겨져 있는데 그거를 이, 이 지역에서 제대로 보존, 관리, 활용을 잘 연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근데 사실 제가 하는 일들이 그런 걸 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일할 게 많은 동네죠.
사실 그런 거에 매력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도움도 드리고 싶고 그런 곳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나주는 문화유산 분야에서는 우리나라에서 보물 같은 동네다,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문화재를 연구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문화재나 문화유산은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게 해줄 수 있는 열쇠 같은 거예요. 그런 것들이 보존이 돼서 계속해서 연구가 되어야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 수가 있게 되거든요. 나주에 보면은 뭐 금성관도 있고 여기 나주 향교도 있고 한데, 나주 향교가 있기 때문에 나주 지역에서 옛날에 어떤 공간에서 공부를 했었는지, 금성관이 있기 때문에 관아나 동헌은 어떤 형태로 되어 있었는지, 그것부터 시작해서 이 지역이 어떻게 관리가 됐고 우리 민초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게 만약에 없어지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우리의 옛날 모습을 찾을 수가 없고 우리의 디엔에이가 어떤 모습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요즘 짓는 건축물은 한번 지은 다음에 허물어져도 다시 지으면 되지만 과거의 문화유산은 한번 허물어지면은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관리하고 보존해야 되고 또 우리를 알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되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우리가 누구이고 세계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또 활용도 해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문화유산은 보존관리 활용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런 일들을 하는 데서 약간의 자긍심 그런 거를 느끼고 있는 거죠. 세계유산 토이뮤지엄은 건축 모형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모형, 장난감 등을 통해 가지고 세계유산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기존의 모형들을 가지고 또 장난감을 가지고 아이들이 세계유산을 접했을 때 굉장히 쉽게 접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나주에 그런 거를 배울 만한 공간이 많, 많지가 않더라고요. 국립나주박물관이라던가 고감리 고분전시관이라던가 이런 데도 있긴 하지만은 세계유산을 전체적으로 배울 수 있는 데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공간이 하나쯤은 있어서 우리가 좀 객관적으로 우리 유산과 세계유산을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교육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만들었어요. 그렇죠. 도시재생의 일환이죠. 그러니까 제가 꿈꾸는 거는 일종의 문화유산을 통한 에코뮤지엄을 지역마다 만드는 것인데, 문화유산을 통해서 그 주변 지역의 사람들이 관련된 작업에 동참함으로써 다 같이 수익을 창출해내고, 그러면서 더욱더 그 문화유산을 보존관리하고 고마워하는 그런 마을이나 그런 도시 같은 거를 만들어 나가는 게 제 궁극적인 목표고, 그거를 전라남도에서 한번 실현을 해봐서 다른 지역에서도 좀 많이 따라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하나 만들고 싶은 게 사실은 꿈이죠.